방송에 나가야 되니까 다 같이 두 손 들고 별 이거 야광봉 들고 드론 보고 양손을 흔들어 주세요. 어찌나 이 장면이 방송에 멋.
네, 여러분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야, 진짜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. 야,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. 자, 오늘 이렇게 멋진 좋은 곳에서 좋은 날에 아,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큰 영광입니다. 우리 <laughs> 예, 그쪽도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요, 오늘 이곳 장내가 대단히 혼잡해요. 들어올 때 보셨겠지만 조금 우리 그쪽에서도 조금만 힘을 줘서 밀면은 이게 훅 넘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, 우리 그쪽 끝에도 자, 아셨으면 함성! 그래요, 좋습니다. 그리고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셔서 멋진 공연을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어, 대답이 좀 뜨뜻미지근해서 자, 끝까지 자리 착석해 주셔서 좋은 공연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좋습니다. 자, 저는 한 곡 들려드리고 이제 또 인사를 드릴 텐데요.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저는 또 다음 탑텐 가요쇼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. 민호특공대 고마워요.